20세기 문학사에서 가장 고독하고 가장 불안했던 남자. 평생을 프라하라는 도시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이방인. 낮에는 성실한 보험국 직원이었지만 밤에는 악몽을 써내려갔던 작가. 어느 날 아침 눈을 떴을 때 벌레로 변해버린 자신을 상상했던 사람. 출구 없는 미로와 같은 삶을 그렸던 그의 이름은 이제 하나의 형용사가 되었습니다. 바로 카프카에스크, 즉 카프카적이다라는 말이죠. 도대체 왜 100년 전에 이 우울한 작가가 현대인의 멘탈을 가장 잘 대변한다고 하는 걸까요? 오늘은 프란츠 카프카, 그의 기묘한 세계로 들어가 봅니다. 카프카는 1883년 체코 프라하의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체코에 살지만 독일어를 썼고 유대인이었기에 어디에도 온전히 속하지 못한 경계인이었죠. 하지만 그를 가장 힘들게 했던 건 사회적 차별보다 바로 집안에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헤르만 카프카입니다. 자수성가한 상인이었던 아버지는 거칠고 권위적이었습니다. 소심하고 예민했던 아들은 늘 아버지의 그늘에 짓눌려 살았죠. 30이 넘어서 쓴 아버지께 드리는 편지에는 그가 평생 느꼈던 공포와 죄책감이 절절히 적혀 있습니다. 아버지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그는 법학을 공부했고 노동자 재해보험국에 취직합니다. 그는 꽤 유능한 직원이었습니다. 산업재해를 줄이는 데 기여하며 승진도 했죠. 하지만 그는 늘 말했습니다. 나의 직업은 문학이다. 그 외의 모든 것은 낭비다. 라고요. 낮에는 생계를 위해 서류를 만지고 밤에는 영혼을 깎아 글을 쓰는 이중생활. 이 숨막히는 압박감은 고스란히 그의 작품 속 배경이 됩니다. 그의 대표작 변신을 볼까요? 주인공 그레고르 잠자는 어느 날 갑자기 벌레가 됩니다. 충격적인 건 그가 왜 벌레가 되었는지 아무도 묻지 않는다는 겁니다. 가족들조차 그를 혐오하며 방에 가두죠. 더 비극적인 건 벌레가 된 순간에도 그는 출근을 못하면 어쩌지? 라며 직장을 걱정한다는 사실입니다. 돈을 벌지 못하는 가장은 그저 쓸모없는 해충일 뿐이라는 차가운 자본주의의 알레고리. 소름 돋지 않나요? 또 다른 걸작 소송에서는 주인공 요제프 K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체포됩니다. 죄목이 무엇인지 누가 고발했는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법과 싸우다 지쳐갑니다. 소설 성의 주인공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에 들어가려 하지만 관료주의의 벽에 막혀 평생 주변만 맴돕니다. 카프카의 주인공들은 늘 죄 없이 죄인 취급을 받고 이유도 모른 채 처벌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카프카가 본 세상이었습니다. 거대한 시스템 속에서 개인은 무력하고 소통은 불가능한 곳. 어쩌면 복잡한 시스템과 알고리즘 속에 갇혀 사는 현대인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카프카는 이 절망을 그저 어둡게만 그리지 않았습니다. 기묘한 유머와 아이러니가 섞여 있죠. 실제로 카프카는 친구들에게 자신의 소설을 읽어주며 박장대소했다고 합니다. 비극이 너무 지나치면 희극이 되는 것처럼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카프카적이다 라는 말은 바로 이런 상황을 뜻합니다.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부조리함, 해결할 수 없는 관료주의의 답답함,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거대한 힘에 의해 삶이 조종당하는 듯한 막막한 불안감이죠. 100년 전 카프카가 느꼈던 그 불안은 현대사회에서 더 증폭되었습니다. 이유 없이 거절당하고 시스템의 부속품으로 전락하는 경험, 우리 모두 한 번쯤 겪어보지 않았나요? 카프카는 우리에게 해결책을 주지 않습니다. 그는 구원자가 아니라 기록자였으니까요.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책이란 우리 내면에 있는 얼어붙은 바다를 깨는 도끼여야 한다. 그의 소설은 우리의 무뎌진 감각을 깨우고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게 합니다. 내가 맺고 있는 관계, 나의 직업, 나의 삶이 정말 나를 위한 것인지 묻게 만듭니다. 그 불편한 질문을 던지는 것, 그것이 바로 카프카 문학의 힘입니다. 1924년 40세의 젊은 나이에 카프카는 폐결핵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죽기 전 그는 절친한 친구 막스 브로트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나의 모든 원고를 읽지 말고 태워달라. 하지만 다행히도 친구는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소설, 성 같은 걸작들이 세상의 빛을 볼 수 있었고 그는 20세기 최고의 작가가 되었죠. 만약 그가 지금 살아있다면 자신의 글이 전 세계 교과서에 실린 걸 보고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또다시 불안해하며 이건 오해다 라며 도망치고 싶어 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여전히 카프카의 악몽 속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악몽을 직시할 때 우리는 비로소 깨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겪은 가장 카프카적인 순간은 언제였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